안녕하세요. 저는 전라남도 완도 섬마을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선생님입니다. 4년째 섬에서 살면서 터득한 것은 이곳에서 삶은 자연의 이치에 순응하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평소에 자연이 선사하는 아름다운 바다 풍경은 항상 제 마음을 설레게 합니다만 강풍, 파고, 안개, 폭우 등 자연이 가진 큰 힘은 배를 타고 육지를 오갈 때, 학생들이 등하교를 할 때, 주민들이 바닷일을 할 때처럼 교사로서 또는 주민으로서 마음을 쓸어내려야 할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고 보니 육지에서 신경조차 쓰지 않던 기상청 특보에 관심을 기울이고 특히 기상청 레이더 영상을 보며 앞으로 다가올 자연의 큰 힘에 대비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기상청 레이더 영상을 어떻게 유용하게 쓰고 있는지 이야기를 해주려고 합니다. 먼저 학생들과 체험학습을 나가게 될 때 일주일 전부터 체험 당일까지 항상 기상청 홈페이지를 들락거립니다. 바다 예보와 더불어 레이더 속 알록달록한 색깔을 유심히 관찰하면서 체험학습 진행 여부를 결정하기도 하고 동료 교사와 학생들에게 날씨와 관련하여 유의할 점과 준비물도 꼼꼼히 챙겨오도록 도와주기도 합니다. 도서지역에 근무하는 분들은 공감하실 겁니다. 주말에 살짝 날씨가 좋지 않으면 가족이 있는 육지에 나가는 것이 무척 신경이 쓰인다는 것입니다. 기상청에서 다양한 정보와 더불어 레이더 영상은 주말에 가족을 만나러 결정을 하게 될 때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번 호우경보의 경우에 저는 레이더 영상에서 큰 도움을 받았는데요. 최근 완도 지역의 주민들도 이런 적은 없었다던 그런 폭우가 내렸습니다. 학교 체육관 부근에는 배수가 안 되어 물의 수위가 점점 높아졌습니다. 기상청 정보와 레이더 영상을 통해 앞으로 더 비가 올 것으로 예상하여 쏜살같이 학교 교직원분들과 주민분들이 힘을 모아 체육관을 폭우로부터 지켜내었습니다. 태풍이 오는 경우에도 레이더 영상은 일단 학생들에게 날씨와 기후와 관련하여 과학, 사회교과뿐 아니라 창의적 체험의 안전교육에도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실제 태풍의 모습을 레이더 영상으로 보고 난 후 태풍이 이곳에 지나가면서 태풍의 위력을 몸소 체득한 학생들은 매우 신기해했습니다. 태풍의 진로도 예측하고 색깔별로 강우 정보도 알게 되어 학생들은 매우 유익하다고 하네요. 우리들은 자연의 큰 힘에 때로 놀라기도 하지만 자연의 이치에 따르고 자연과 더불어 살며 많은 도움을 얻고 있습니다. 자연의 큰 힘으로부터 우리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고 더욱더 자연과 더불어 살아갈 수 있도록 레이더 영상을 많이 애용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상 완도 섬마을 선생님이었습니다.